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싱그러운 초록 잎사귀 7개가 당신의 공간에 생기를 불어넣어 줄 거예요. 자연의 아름다움을 담은 유니아트 나뭇잎으로 집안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4850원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싱그러운 아이비 넝쿨 가랜드. 놀라운 50% 할인. 단돈 9,900원으로 집안의 생기를 더하세요. 풍성한 잎사귀가 공간을 아름답게 채워줍니다. 지금 바로 득템 기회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줄리아페페 잎사귀 조화 6개 세트가 4,990원에 MAME 담쟁이넝쿨로 공간에 생기를 더하세요. 혼합 색상으로 더욱 풍성하고 아름다운 연출이 가능합니다. 2위입니다. 싱그러운 들풀 잎사귀가 가득한 프롬원더랜드 조화 넝쿨 가랜드로 공간에 생기를 더하세요. 1.75m 길이로 어디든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12,000원으로 싱그러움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싱그러운 유칼립투스 잎사귀가 아름다운 조화 넝쿨 가랜드 두 줄 묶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0% 할인된 11,900원의 싱그러움.